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쭉 들어오셔서 이 건물이 전망됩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단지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놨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 단지가 어떻게 조성이 되고 뭐 기타 등등 상세, 상세한 내용을 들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르엘 어퍼하우스 전망대고요. 네, 여기 이 층 부분에서 단지를 한눈에 다 내려다 보실 수 있습니다. 앞에 이 건물은 그새 어, 일주일 만에 생겼네요. 뚝딱 한밥집으로 이용하려는 임시 건축물입니다. 여기까지가 그 단독 주택지예요. 여기는 헌인마을 단지가 아닙니다. 예, 여기 건물이 있는 자리까지가 단독 주택지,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단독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예, 요 부분이 이제 메인 게이트가 될 거고요. 네, 메인 게이트가 될 거고, 어, 옆에, 어, 십 단지, 그 다음에 구 단지 이런 식으로 조성이 될 거예요. 지금 단차가 보이시죠? 여기서부터는 단독주택지 헌인마을 단지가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헌인마을 단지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평평하게 작업을 해서 단차가 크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저쪽이 일 블럭이고, 그 다음에 이 블럭, 삼 블럭, 그 다음 저쪽이 이제 사 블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움푹 파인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움푹 파고 있네요. 이 부분이 센트럴 파크가 될 예정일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이요. 음, 다른 걸 떠나서 여기 단지가 조성이 되면 쭉 둘러보시면 전부 산입니다. 그쵸? 숲이에요. 쭉. 핑 둘러면. 네, 숲에 둘러싸인 단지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게. 네. 좀 이른 시간인데요. 새소리가 장난 아니네요. 음. 아, 오늘은 저기 멀리, 예, 그게 보이네요. 그 시그니엘, <laughs> 롯데 시그니엘이 보입니다. 음, 날이 맑으면 더 잘 보일 텐데 오늘 또 약간, 음, 흐려서 일주일이 다르게 현장 모습이 달라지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예, 요 부분, 요 부분이 센트럴 파크가 되는 부분일 거예요.
새로 오픈한 현장 전망대 홍보 차원에서 회사 측에서 방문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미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좋아하실 만한 선물인데요. 한시적으로 드리는 혜택이니까 한번 방문해 볼까 라고 생각해 주셨던 분들 계시면 조금 서둘러서 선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